수알머순과
길잡이 사영쌤의 수학수다.
수학수다.
자유롭고 재미있는 수학수다방 math stories 그 벌써 팔십 번째 시간입니다.
아.
안녕하세요, 사영쌤이에요.
우! 안녕하세요, 순이에요.
자, 이차 방정식에 대한 이야기를 되또 오래 하고 있어요. 그죠?
네.
그만큼 중요한 주제란 이야기겠죠? 그래서 일반 이차 방정식 뭐 이렇게 해도 되고 얘가 양수이다 라고 해도 상관없고 영보다 크다.
음, 음,
이, 그 근의 공식 x는 이에이분의
음, B 마이너스 B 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비 에이씨. 예.
그렇죠, 에이씨.
에이씨.
예.
<laughs>
자, 요것을 끌어내는 과정을 기억하는 게 더 중요하다.
하다.
결과만 외우고 있는 것은 별로 의미가 없다.
없다.
뭐 이런 이야기 했었죠.
<laughs> 네.
그래서 이제 지난 시간에 요거 인수분해를 하기 위해서 완전 제곱식으로 고쳐서 제곱 빼기 제곱꼴로 변형시키는 방법을 해봤었잖아요.
음, 네. 네.
근데 그거랑 똑같은 게 사실 얘를 이용하는 방식이 하나 더 있는 거예요.
음.
왜냐하면 지난번에 우리 요거 이제 전개식 하는 거 살펴봤던 거 혹시 기억해요?
네.
이게 어떻게 전개가 됐었냐 하면 요렇게 전개가 됐었잖아요.
네. 네.
그래서 합, 여기가 곱이 되거든요.
그쵸.
고 A와 B의 합과 곱, 요렇게 정리가 됐었던 거죠.
음. 고부. 음.
근데 생각해보면 이거 두 개를 곱해서 영이 되기 위해, 위해서는 적어도 하나가 영이어야 하니까 이것이 영 또는 이것이 영이라는 두 개의 일차식으로 분할할 수 있고, 그래서 두 근이 x equal a가 되던가 또는 x equal b가 된다라고 이야기했었잖아요.
음. 영이어야죠. 음. 음, 네. 그, B. 네.
이걸 뒤집어서 이야기해 볼게요.
음.
어떤 이차 방정식의 두 근이 a 또는 b라면 그 이차 방정식은 이렇게 인수분해가 된다라고 이야기해도 상관이 없겠죠.
음. 어, 그럼 되네요. 예. 예, 예.
그래서 우리가 두 근을 알면 두 근을 가지고 이렇게 이차식을 만들었을 때 요 이차 방정식이 바로 이차식이 바로 요것을 인수분해한 꼴이구나 라는 걸 알 수 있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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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꼴이나. 음, 네.
전개가 되는 건 바로 인수분해도 똑같이 반대로 적용이 되는 거니까.
음. 그렇대요.
예, 그러면 요 방정식의 근 x를 근의 공식에 따라서 아까가 아니라 지난 시간에 구해봤던 게 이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오였단 말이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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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럼 하나가 이 더하기 루트 오고 하나가 이 빼기 루트 오라는 두 개의 근을 가진다는 뜻이잖아요.
음. 네.
그것은 이차식이 x 빼기 이 더하기 루트 오 하나하고 x 빼기 이 빼기 루트 오 하나라는 인수로 인수분해가 된다는 이야기랑 어때요?
음. 음. 음, 같네요.
같은 겁니다.
음.
그럼 이제 요걸 정합해 보면 x제곱 빼기 사 엑스 빼기 이를 인수분해 해주세요 라고 하면 먼저 방정식의 근을 먼저 찾은 다음에 그놈을 가지고 요거 한 번 더 풀어주면 x 빼기 이 빼기 루트 오가 되겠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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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뒤에 것도 한 번 더 풀어주면 x 빼기 이 더하기 루트 오가 되겠죠?
네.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어요 라고 이야기할 수 있다는 거예요.
음. 있겠죠. 음.
이렇게 이야기해도 아무런 상관이 없는 거니까.
없네요. 음.
이렇게 해서 이제 완벽하게 됐죠.
음.
어떠한 이차식을 주건 그것이 유리수 범위에서 인수분해가 되건 되지 않건 우리는 무조건 인수분해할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음. 음. 않건. 있게 되네요. 음.
그것은 이제 두 가지 의미인데 제곱 빼기 제곱꼴로 변형을 할 것인지 아니면 근의 공식을 이용할 것인지.
음. 음. 이용할 것인지. 음.
사실 두 가지는 본질적으로 같은 이야기예요.
다 같죠.
다른 이야기를 하는 건 아니고 표현하는 방식하고 이제 계산하는 방법이 약간 차이가 나는 것뿐이죠.
음. 음. 음.
굉장히 간단한 얘기죠.
그러네요.
그래서 이제 우리는 이차식을 다루는 것에 대해서만큼 일단 달인의 경지에 일단 올랐다 라고 <laughs> 이야기할 수 있는 거죠.
<laughs> 기가 막혀서 허탈하게 웃게 되네요.
이차식을 다루는 것
<laughs> 누가 달인이 된 건가요? 선생님인가요? <laughs> 쌤?
아니죠. 이제 순도 이제 달인이 된 거죠.
예. <laughs>
그래서 이차식을 다루는 것만큼은 그것이 유리수 범위에서 인수분해가 되건 되지 않건 인수분해 무조건 할 수 있고 전개도 할 수 있고 이차 방정식의 근을 찾아라고 해도 할 수 있고 뭐 이런 거죠.
음. 네. 네, 할 수 있대요.
예.
<laughs>
어렵지가 않다.
네. <laughs>
자, 그러면 어, 문제가 되는 건 이제 또 어떤 경우가 있을 수 있을까요?
음. 어, 계속 문제가 돼요. 왜? <laughs> 왜 이렇게 문제가 많아요.
음, 아, 이런 것도 한번 연습 삼아 해보긴 해야 되겠다.
음.
이런 거 풀어라 라고 했을 때 아까 이야기했듯이 이 계수가 양수면 참 좋겠다.
음. 네.
그러니까 양변에 마이너스 일 곱해버리는 거예요.
아.
그러면 어차피 등식의 양변에 같은 놈을 곱한 등식도 여전히 똑같으니까 이 엑스의 제곱 더하기 사 엑스 빼기 칠 이퀄 영하고 이 식은 서로 어떤 거예요?
음. 네. 같죠.
그럼 얘 풀면 되는 거죠.
음.
그럼 요거 풀면 x는 또 잊어버릴까봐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빼기 사 에이씨 자꾸 적어줘서 어, 세뇌하는 거죠.
음. <laughs> 마이너스 B, 에이씨. 음. 자연스럽게.
예, 세뇌.
<laughs>
x는 이에이니까 이 곱하기 이, 사분의 마이너스 b 하면 마이너스 사 플러스 또는 마이너스 루트 제곱 예, 십육 빼기 사 에이씨니까 사 곱하기 이 곱하기 마이너스 칠이죠.
음. 음. 사. 음. 십육. 음. 마이너스 칠. 네.
사, 이, 팔 곱하기 마이너스 칠이니까 칠, 팔에 마이너스 오십육이에요.
음. 오십육. 음.
십육 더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플러스 되겠죠?
음. 네.
그러면 사분의 마이너스 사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십육 더하기 오십육 이 하나 칠십인가요?
사분의 마이너스 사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십육, 십, 칠십이.
예, 칠십이는 팔 곱하기 구
음. 음? 육육이 삼십육이죠. 삼 올라갔죠.
육육에 삼십육, 아, 삼 올라갔죠?
음. 팔이죠.
아니, 더하는 거잖아요.
아, 더하는 거였군요.
예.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십이군요. 칠십이 맞아요.
예.
예.
팔 곱하기 구고 구는 삼의 제곱, 사 곱하기 이, 사는 이의 제곱, 이, 삼은 육의 제곱 곱하기 이잖아요.
음, 음. 사, 이, 이 제곱. 음, 육. 네.
그러니까 육 루트 이.
이, 어.
그러면 이로 한 번 더 약분할 수 있네요.
네.
이분의 마이너스 이 플러스 마이너스 삼 루트 이.
이, 삼 루트 이. 음, 있습니다.
요렇게 답을 쓸 수가 있다는 거죠.
네. 그렇군요.
예.
음, 음,
근데 하다 보니까 뭔가 여기가 짝수가 되면 자꾸 뭐 약분되지 않아요?
음.
이렇게 내려올 때?
그러네요. 보, 보통 약, 약분은 짝수가 일 경우에 약분이 거진되죠.
지난 시간에 봤던 애도 그렇고. 예. 왜 그러냐 하면요.
음,
에이엑스의 제곱 더하기 만약에 이 부분이 짝수면 짝수는 이의 배수니까 요렇게 쓸 수 있다 그랬잖아요.
음, 음, 음.
이 곱하기 b prime.
프라임 잘 몰라요.
어, b랑 구별하기 위해서 그냥 이렇게 쓴 거예요.
<laughs> 아, 그래요.
예, 이렇게.
음,
프라임이라고 읽으면 돼요.
음,
아니면 뭐 그냥 b랑 비슷한 맥락상의 b 비슷한 표현을 찾다 보니 이렇게 된 거예요.
음, 음, 음,
그냥 별거 아니라. 그래서 얘도 하나의 문자로 그냥 받아들이면 돼요.
음,
그럼 이런 꼴일 때에는 저 공식에 적용을 해보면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이비 프라임이 되겠죠.
음, 음. 그쵸.
요는 통째로 얘가 b가 되는 거니까 플러스 또는 마이너스 b의 제곱이 사 비 프라임의 제곱이 되고 빼기 사 에이씨가 되잖아요.
음, 음, 음. 사, 제곱. 음, 네,
그럼 여기서 분배 법칙을 적용하면 사로 묶어낼 수가 있게 되고 사는 이의 제곱이니까 바로 제곱근호 밖에 이로 빠질 수가 있어요.
있죠. 음, 음, 네.
그럼 이를 다 약분해버리고 나면 결국 a분의 마이너스 b prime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 prime의 제곱 빼기 에이씨만 남게 되겠죠.
음, B, prime. 네, 예.
요렇게 근의 공식을 변형해서 써도 상관이 없다는 거예요.
음, 네.
그러면 애초부터 이 식에서 사가 이 곱하기 이잖아요.
음, 네.
그러니까 얘가 b prime이라고 보는 거예요.
음, 음, 음,
그러면 a분의니까 그냥 이분의 마이너스 b prime 하면 마이너스 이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 prime 이의 제곱하면 사겠죠?
음, 음, 네.
빼기 에이씨 이 칠에 십사.
음, 사,
그럼 얼마예요? 십팔이죠?
팔, 음,
십팔은 구 곱하기 이니까 삼 루트 이.
음, 이,
그러면 이 식과 이 식이 어때요?
같네요.
똑같죠?
음,
그래서 이것을 뭐라고도 하냐 하면 짝수의 판별식이라고도 해요.
음, 음, 또 다른 근의 공식인 거잖아요.
그렇죠.
음, 음.
짝수의 근의 공식. 미쳤나봐. 판별식이래. 짝수의 <laughs> 근의 공식이라고도 해요.
판별식은 또 다른 문제다.
네, 그건 다른 얘기예요.
다른 얘기래요.
네.
헷갈리지 마세요. 근의 공식.
네. 근의 공식.
음. 그러니까 두 가지, 그러니까 마이너스일 경우와 플러스일 경우가 두 가지 경우가 있는 거죠.
그래서 그렇죠. 그래서
음,
이런 이차 방정식을 줬는데 그냥 b가 홀수일 때에는 그냥 x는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빼기 사에이씨를 쓰면 되는 거고, 만약에 요 자식이 어떤 또 다른 정수의 두 배의 꼴, 예, 짝수의 꼴일 때에는 그때 x는 예, a분의 마이너스 b prime 요놈 그대로 쓰고 이가 없어졌죠.
음. 음. B의 제곱 플러스 네. 음. 음. 이게 나왔을 때는 음. 그냥 플러스 마이너스가 문제가 아니구나. 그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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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루트 b prime의 제곱 빼기 에이씨 이렇게 해서 식을 끌어내도 예, 상관이 없다는 겁니다.
제곱. 음. 음. 다 약분돼서 음. 네.
근데 이게 숫자가 커지면 이게 약분을 나중에 어차피 할 건데 귀찮으니까 이걸 기억하는 거지, 사실 꼭 외우지 않아도 그냥 상관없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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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그냥 이를 놓고 써도 되는 거죠?
그냥 예, 여기다 해서 계산하고 나중에 약분해도 똑같은 결과가 나오는 거니까 반드시 이렇게 해야만 해 이런 건 아닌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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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쨌든 위에 있는 기본꼴을 먼저 알고 있으면 그 뒤에는 그냥 쓰든지 혹은 안 써도 어, 안 써도 된다는 거죠.
그렇죠. 요것만 있으면 뭐 말든지 예, 안 써도 별 상관없고 나중에 묶어내서 약분하면 되니까.
어, 이것까지 뭐 외우려고 애 필요, 애쓸 필요 없다.
그렇죠.
음.
자, 그러고 나서 이제 근의 공식에 대해서 이제 적용하는 연습들을 좀 해본 거잖아요.
음. 네, 예.
그럼 이런 거 한번 해볼까요? x의 제곱 더하기 사 엑스 더하기 오는 영을 풀어라. 그러면 근의 공식에 따르면 x는 어? 짝수 공식 배웠으니까 써먹자.
네.
이 곱하기 이잖아요.
네.
그러면 a분의인데 a는 일이니까 할 필요가 없죠.
네.
일분의 마이너스 b prime 하면 마이너스 이가 될 거고 플러스는 마이너스 루트 b prime의 제곱 사 빼기 에이씨인데 일 곱하기 오니까 오가 됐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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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음. 오. 음.
이것은 마이너스 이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마이너스 일 어라?
음.
이상하지 않아요?
이상해요.
어떤 실수든 제곱하면 항상 양수가 되잖아요.
네.
그러니까 음수의 제곱근은 지금까지 우리가 배운 적이 없는 놈이에요.
없어요. 음.
어떤 x의 제곱이 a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으려면 요 놈은 무조건 영보다 커야지만 의미를 가졌었어요.
음. 커야 돼요. 음. 근데 왜, 뭐예요?
실수의 세계에서는 그래야만 했어요.
음.
근데 갑자기 이상한 놈이 나와버렸어요.
네. 마이너스 일이 나왔어요.
아이고야.
이거 어떡해요?
그래서 이럴 땐 해가
틀렸다?
없다.
없다.
이건 사실 해가 아니다.
아니다.
해가 없는 거야.
음.
라고 중학교 때까지 배워요.
아, 그 다음에는 다른 문제가 또 있군요.
그렇죠. 그 다음에 이제 다르게 해석하는 방법이 생기는 건데, 중학교 때까지는 우리가 일단 실수까지만 이야기하고 멈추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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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걸 넘어서는 세계를 중학교 때까지는 다루지 않는단 말이에요.
않아요. 음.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해가 없다라고 표현하는데, 왜 없냐 하면 요 안, 제곱근의 안이 영보다 예, 작기 때문에 해가 없다라고 보는 거예요.
없다. 음. 음. 커야 된다. 음.
그러니까 요 부분 있잖아요.
네.
혹은 요 부분.
음.
그러니까 b의 제곱 빼기 사 에이씨 혹은 짝수의 경우에는 빼기 에이씨.
음. 음.
요 놈이 양수일 때에는 해가 몇 개?
음.
두 개가 존재하게 돼요.
음.
플러스 하나 마이너스 하나.
음.
근데 요 놈이 영이 돼버리면 하나밖에 없겠죠.
음.
이게 사라지니까 마이너스 a분의 b prime 하나만 남게 되는 거란 말이에요.
음. 음. 음.
혹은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하나만 남게 되던가.
음.
그때에는 중근이라고 해요. 왜 그러냐 하면 그게 이렇게 되는 경우거든요.
음.
x 빼기 이의 제곱이 영 이렇게.
음.
그러면 x 빼기 이가 두 개 곱해져 있다라고 보면 x는 이 또는 x는 이가 되잖아요.
네. 네.
근데 어차피 똑같은 거니까 이걸 두 번 쓸 이유는 그러니까 겹쳐진 근 해가지고 중근이라고 해요.
쓸 거 없으니까. 음. 중근. 음.
그리고 얘가 영보다 작아지면 이제 마지막 경우죠.
음.
얘가 영보다 작아지면 이런 경우 해가 없다.
음. 음. 없어요. 음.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음.
그래서 요 값을 뭐라고 하냐?
음.
해의 유무, 그 다음에 몇 개인지를 판단해 준다 해서 판별식이라고 예, 부르는 거예요.
음. 아까 말씀하셨던 게 그게 판별식이군요.
예.
음.
그래서 일반적인 이차 방정식 경우에는 b의 제곱 빼기 사에이씨를 무슨 식?
음. 음. 판별식.
판별식이라고 부르고, 이 판별식 값이 양수면 해가 두 개, 영이면 해가 하나, 영보다 작아지면 해가 없다.
음. 음. 두 개. 한 개. 없다. 음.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그렇군요.
그래서 이차 방정식의 근의 공식에 관련된 이야기를 좀 살펴봤어요.
네.
그러면 당연히 이런 경우는 중학교 과정까지는 아예 얘는 아예 인수분해가 불가능해 라고 했던 거예요.
음. 음. 그렇게 문제도 나오죠. 해가 없다.
그렇죠.
음.
해가 없다가 답인 경우도 있죠.
어, 그렇군요.
다음 중 다음 이차 방정식의 근을 찾으세요.
음.
정답 해가 없다. 이럴 수도 있어요.
음.
반드시 해가 존재하는 꼴의 문제만 다루는 게 아니니까요.
아니니까. 음.
그래서 요러기까지 이야기하면 사실은 중학교 과정에서 배웠던 이차 방정식에 대한 이론 틀거리들을 어느 정도 정리한 거예요. 이제 추가가 되는 게 이제 판별식에 대한 이야기 조금 더 하고, 그다음에 근을 모르더라도 방정식의 형태를 결정짓는 요인들을 좀 살펴보는 방식들이 좀 몇 가지가 있는데, 그건 이제 다음 시간에 좀 더 이어서 하기로 하고요.
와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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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알겠습니다. 네.
일단 절대로 잊어서는 안 되는 게 항상 기본에서부터 기본 꼴을 내가 뭐로 할 거냐에 따라서 풀이 방식이 결정된다는 것, 식을 만들어내는 과정을 이해해야지 결과만 암기하는 건 의미가 없다는 것, 그런 것들을 좀 예, 명심했으면 좋겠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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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다. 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안녕.
안녕.